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청정원에서 나온 마늘과 양파를 갈아 넣은 불갈비맛 햄이라는 제품인데요. 어, 이렇게 보면 햄 제품이고, 자, 어디 있어? 자, 유통기한 보시면 얼마 안 남아가지고, 어, 저렴한 가격에 두 개, 요게, 요거 두 개 붙여서 이천칠백구십, 이천칠백구십 원 저렴하게 구입을 했죠. 좀 상당히 두껍고, 뭐 어른 팔뚝만한 그런, 어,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자, 잘라, 그 이런 같은 경우는 이제 도시락 같은 거 주로 많이 드시는 제품이죠. 자, 이렇게 해서 뭐 그냥 드시는 거는 뭐 별로 추천드릴 건 아니고, 어, 이렇게 자르셔가지고 뭐 후라이팬이나 뭐 전자레인지 같은 데가 데워서 드시면 좋은 제품입니다. 자, 반찬하기 좋고, 뭐 저기 뭐야, 뭐 도시락 같은, 저 김밥 싸기에는 좀 애매하죠. 어, 크기는 좀 묵직해서, 어, 그냥 되어 있는데, 자, 한번 먹어봅시다. 한쪽만 익혔는데, 자, 식용유 조금, 지금 좀 튀김을 튀기고 나서도 다시 튀겨가지고 기름이 좀 많네요. 자, 요즘 뭐 햄이 좀 문제가 뭐 더블유티오에서 무슨 뭐 발화물질이라는 얘기도 있긴 하긴 한데, 음. 이거 뭐야? 그냥 먹었을 때는 좀 약간 쫄깃한 느낌이 들긴 하는데, 이게 전자레인지 저 여기다가 데워서 먹으니까 그 옛날 소세지 맛이 나네. 음. 그러니까 좀 부드러운 느낌의 맛이 나는데, 좀 옛날 소세지 같은 약간 조금 질퍽질퍽한 느낌? 물론 좀 이 정도 크기가 이천 원대에도 좀 저렴하게 산 거지만, 원래 정가에도 오천 원이면 상당히 저렴한 편인 것 같은데, 조금 뭐 다른 햄이나 소시지에 비해서 이렇게 고급 햄은 아닌 것 같고요. 음. 이게 뭐 그냥 간단하게 부쳐 먹기에 좋은 정도 햄? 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음. 가격이 저렴하면 다 저렴한 이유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자, 그거 좀 감안하셔서 맛있게 드셔보시고요. 저도 한번 그냥만 조금 잘라 먹어볼까요? 자, 그냥만 먹어보시면, 차라리 그냥 먹을 때는 좀 약간 고급 햄까지는 아니어도 좀 괜찮은 햄이라는 느낌이 나는데, 조금 약간 살짝 익혀서 먹게 되면 약간 조금 옛날 소세지 느낌이 나는 <laughs> 그런 제품이니까 그 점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